안녕하세요. 지혜의 등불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떠신가요? 행복하신가요? 불행하신가요? 부처님께서는 지금의 고난도 희망도 자신의 생각이 만들어 낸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그 생각을 바꾸는 이야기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세상은 마음이 그린 그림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요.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하지만 오늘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한 가지 깊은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법구경에 이르기를 마음은 모든 것의 선두요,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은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그 마음이 두려움에 머물러 있다면 당신의 세상은 늘 조심스럽고 불안할 것입니다. 그 마음이 분노로 타오르고 있다면 당신이 보는 세상은 날마다 전쟁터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마음이 자비로움에 머물러 있다면 같은 하루 속에서도 당신은 더 많은 사람을 이해하고 더 적게 상처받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먹기 하나가 인생의 길을 바꾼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누군가는 같은 고난 앞에서 무너지고 또 다른 누군가는 그 고난을 디딤돌 삼아 일어섭니다. 차이는 단 하나, 마음먹은 대로 세상은 보이기 시작합니다. 꽃이 피는 계절에도 잡초만 보는 이가 있고 겨울의 추위 속에서도 봄을 준비하는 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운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입니다. 여러분, 지금 삶이 힘드시다면 먼저 마음을 돌아보십시오. 삶을 바꾸는 첫걸음은 상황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더 자비로워지길 소망합니다. 지금부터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마음먹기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자, 호흡을 가볍게 고르시고 당신 안의 등불을 하나 켜는 시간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운이 피어나는 마음의 힘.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재수가 없어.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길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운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복을 부르고 복이 곧 운이 되느니라. 고난이 닥쳐왔을 때 누구는 그것을 저주로 여기고 누구는 그것을 깨달음의 기회로 여깁니다. 부처님께서도 출가하시기 전 온갖 향락을 누렸지만 마음속 허무함이 그분을 깨달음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은 끝이 아니라 전환점입니다. 우리는 그 고난 속에서 진짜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 속에서 운명은 다시 쓰이기 시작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전환의 인연이라 부릅니다. 괴로움이 없었다면 수행도 없었을 것이고 실패가 없었다면 자비도 자라지 않았을 것입니다. 한 수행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한 젊은 스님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몸도 약하고 가진 것도 없었습니다. 모두가 너는 출세할 수 없다고 말했지만 그는 매일 새벽 보리수 아래에 앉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부처님, 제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기에 오직 마음 하나만 바르게 하겠습니다. 그 마음이 십 년을 이어졌고 그는 마침내 수천 사람을 제도하는 큰 스승이 되었습니다. 복은 밖에서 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닦는 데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운은 고난을 대하는 태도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힘든 시절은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대의 운은 거기서 꺾이거나 피어나거나 합니다. 그대가 지금 어려움 속에 있다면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이 고통은 나를 깨우기 위해 왔고 이 시련은 나의 복을 데리고 올 것이다. 마음을 그렇게 먹는 순간 그대는 더 이상 시련 속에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운명을 다시 쓰는 자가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마음을 지켜내는 만큼 복을 얻고 그 복은 다시 그 사람의 길이 되어준다. 지금 이 말씀이 그대에게 작은 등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흔들려도 그대의 마음이 바르다면 운은 반드시 그대를 향해 걸어올 것입니다. 그러니 절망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대의 복은 자라고 있습니다. 말 한마디가 운을 바꾸는 순간 사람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지만 그 마음은 말로 세상을 움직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말은 곧 업이 되고 그 업은 다시 그대의 인생을 이끌게 되느니라. 한 마디의 말이 누군가의 하루를 밝혀주기도 하고 또 한 마디의 말이 누군가의 평생을 어둡게 만들기도 합니다. 말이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밖으로 흘러나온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부처님 재세 시절의 작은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수행자가 다가와 이웃 스님에 대한 불만을 조용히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늘 불평을 늘어놓고 작은 일에도 화를 냅니다. 부처님, 저는 더 이상 그와 함께 지내기 어렵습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그 사람의 말에 마음을 빼앗겼구나. 그러나 그대는 왜 자신의 말로 그를 밝히려 하지 않았는가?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거센 바람도 멈추게 하고 단단한 벽도 무너뜨릴 수 있다. 이후 그 수행자는 스스로 먼저 따뜻한 인사를 건넸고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의 관계는 놀랍게도 부드러워졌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하는 따뜻한 말, 인정하는 말, 이해하는 말은 단순한 친절을 넘어서 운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부처님께서 자주 인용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법구경 중에서 이런 구절입니다. 말은 향기와 같아서 그 말이 바른 이에게서 나오면 세상은 그 말의 향으로 물들게 된다. 그대의 한 마디 말이 누군가의 눈물을 멈추게 하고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일으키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은 곧 복을 짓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어느 여인이 가족과 생계를 위해 매일 장터에 나가 힘겹게 물건을 팔았다고 합니다. 어느 날 비가 쏟아지던 날이었죠. 그날 그녀는 한 푼도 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돌아가는 길, 한 노승이 그녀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한마디에 그녀는 눈물을 쏟으며 다시 마음을 다잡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이 여인은 장사도 잘 되고 건강도 좋아졌다고 전해집니다. 말 한마디는 업이 되고 그 업은 다시 그대를 돕는 힘이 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말로 세상을 밝히고 있는지를 가만히 돌아보십시오. 세상의 법은 잘난 사람에게 운을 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담아 말하는 사람에게 길을 열어줍니다. 지금부터라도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에 힘이 납니다. 이런 말을 매일 한 번이라도 더 해보십시오. 그 말은 반드시 그대의 삶으로 돌아올 것이고 복이 되어 그대의 업장을 걷어내는 연꽃이 될 것입니다. 작게 베풀고도 크게 돌아오는 복의 이치. 세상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 강을 이루고 작은 선행이 모여 큰 복을 이룬다. 부처님께서는 항상 작은 선의 씨앗을 강조하셨습니다. 그것은 거창하고 대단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남들이 보지 않는 순간 소리 없이 내민 손, 조용히 던진 선한 말, 그런 것들이 세월을 돌아 복이 되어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자바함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작은 시주라도 정성으로 하면 그 공덕은 끝이 없고 물 한 그릇이라도 청정한 마음으로 바치면 큰 복을 짓는다. 한 가지 일화를 들려드릴게요. 옛날 한 마을에 가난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 남의 집 문을 두드리며 하루를 버티던 소년이 어느 날 한 노파의 집 앞에서 물을 한 모금 부탁했습니다. 노파는 미소 지으며 물 한 잔과 함께 김이 모락모락 나는 작은 보리떡 하나를 내어주었습니다. 소년은 눈물 섞인 감사를 전하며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그 소년은 훗날 큰 장군이 되었고 기근이 들었을 때 그 마을에 곡식을 가득 실어 보내 이곳에서 나는 한 조각의 떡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작은 친절은 절대 작지 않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시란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것이다. 한 마디 따뜻한 말, 길을 건너는 노인을 도운 손길, 짜증 대신 참는 인내, 이 모든 것이 다 보시이며 복의 씨앗입니다. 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받는 것이 아니라 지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짓는 그 마음, 그 행동, 그 말에서 복은 만들어지고 자라나는 것이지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진 게 없는데 무얼 나누겠는가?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음 하나면 충분하니라. 웃음으로도 베풀 수 있고 따뜻한 눈빛으로도 복을 지을 수 있다. 복은 크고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에서 내가 따뜻하게 누군가를 바라보는 마음, 그것이 곧 복을 짓는 첫걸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아주 작은 말 한마디, 작은 배려 하나라도 마음 담아 나눌 수 있다면 그것이 언젠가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마치 씨앗 하나가 시간이 흘러 커다란 나무가 되어 그늘을 만들어 주듯 말이지요. 그러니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미소 지어주세요. 먼저 인사해 보세요. 작게라도 도와보세요. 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말, 그리고 행동 속에 있습니다. 내가 바뀌면 세상이 바뀐다. 여러분, 가끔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세상은 이렇게 힘들고 각박할까? 왜 나만 이렇게 억울하고 외로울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탓하지 말고 너의 마음을 먼저 살펴보아라. 우리가 보는 세상은 사실 우리 마음이라는 거울에 비친 세상의 모습일 뿐입니다. 내 마음이 어두우면 세상도 어둡고 내 마음이 환하면 세상도 따뜻하게 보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신론이 아닙니다. 삶을 바꾸는 근본의 지혜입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세상 탓을 하며 살았습니다. 세상은 불공평하고 사람들은 이기적이고 삶은 고통뿐이라 여겼지요. 어느 날 그가 부처님을 찾아와 울분을 토했습니다. 세상은 왜 이리도 고통스럽습니까? 이 고통의 바다에서 빠져나올 방법은 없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세상을 괴롭히고 있느니라. 세상이 괴로운 것이 아니라 그대를 괴롭히는 마음이 문제이니라. 그 순간 수행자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세상은 바뀐 것이 없었지만 그의 시선과 말, 행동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는 웃기 시작했고 먼저 인사했고 작은 일에 감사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대하는 태도가 바뀌기 시작한 것이지요. 세상이 바뀐 것이 아니라 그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바꾸어야 할 대상은 세상이 아니라 나입니다. 우리는 종종 남이 변하면 좋겠다, 상황이 나아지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은 끝이 없습니다. 그 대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먼저 바꿔보는 것입니다. 내 말 한마디를, 내 표정 하나를, 내 시선을 바꿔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작은 변화가 마치 물 위에 퍼지는 파문처럼 내 가족, 내 친구, 그리고 내 삶 전체에 영향을 줍니다. 내가 바뀌면 세상이 바뀐다. 한 마음의 깨달음은 온 세상의 평화를 이룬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은 여전히 복잡하고 바쁘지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마음의 방향입니다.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조금 더 기다려주고 내 마음 안에 연민과 사랑을 키운다면 그것이 바로 세상을 바꾸는 첫걸음이 됩니다. 마무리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삶이 힘들 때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부터 밝히십시오. 그 빛이 곧 세상을 비출 것입니다. 고요한 등불 하나가 어둠 속을 비추듯 당신의 변화가 세상을 밝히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복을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순간 당신은 이미 복을 짓는 길에 들어섰습니다. 왜일까요? 복을 짓고 싶다, 더 좋은 삶을 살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 자체가 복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사람의 마음과 행위에서 피어난다. 즉, 복은 멀리 있는 보물이 아니라 우리의 작은 마음씀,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속에 조용히 씨앗처럼 심겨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왜 복이 없을까요? 왜 좋은 일은 늘 다른 사람에게만 생기는 걸까요? 하지만 그분은 아마도 작은 기회를 감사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고, 누군가의 호의를 무심히 흘려보냈을지도 모르고, 복을 기다리기만 했지 짓지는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복은 받는 것이 아니라 짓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은 바로 이 마음입니다. 내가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질 때 세상은 더 많은 것을 주고 싶어집니다. 내가 남을 축복할 줄 아는 사람이 될 때 우주의 기운은 나를 축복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고 놓아줄 때 복은 그 빈자리로 들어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의 말과 행동을 살펴보세요. 무심코 내뱉은 말이 혹시 남을 아프게 하지 않았는지, 감사의 인사를 잊은 일이 없었는지, 지나친 불평으로 하루를 낭비하진 않았는지, 그리고 이렇게 바꿔보세요. 오늘도 숨 쉴 수 있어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웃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믿습니다. 지금 내가 짓는 이 마음이 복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 한 줄의 감사, 하루 한 번의 배려, 하루 한 번의 좋은 말이 쌓이면 그 사람의 얼굴에는 복이 깃들고 그 사람의 삶에는 은은한 향기가 퍼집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복을 짓고 계신가요? 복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이 말을 듣고 그래, 나도 마음을 잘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그 마음 하나가 바로 복의 씨앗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이 내 인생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이제 우리 함께 복을 짓는 길을 걸어가 봅시다. 끝으로 부처님의 이 말씀을 남기고 싶습니다. 복을 구하지 말고 복을 짓는 삶을 살아라. 그러면 복은 그대를 찾아온다. 여러분, 지금도 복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복이 머물 수 있도록 따뜻한 마음과 바른 말로 여러분 자신을 비춰주세요. 지금까지 지혜의 등불이었습니다. 마음의 온도를 올리며 복의 길 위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